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스터차일드에서 송민호 님이 착용한 제품으로 유명한 해바라기 시멘트 컬러입니다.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미스터차일드 홀로그램도 되어 있고요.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예요. 시멘트 컬러가 되게 예쁘죠? 제 벽지가 지금 까만색인데 이 정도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 제품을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이 정도의 핏이 나오고요. 제가 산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입니다. 송민호가 좋아하는 해바라기, 그리고 원단의 두께감은 일반 헤비 쭈리입니다. 이것만 입어도 충분히 따뜻할 것 같고요. 저는 히트텍까지 착용한 상태입니다. 오늘 날씨가 춥다 그래서. 그리고 소매와 밑단에 이렇게 시보리가 다 들어가 있고요. 쫀쫀합니다. 스판도 좋고요. 너가 봤을 땐 핏이 어떤 것 같아?
우선 저는 맨 처음에 핏을 보고 기모가 있는 상품인 줄 알았는데 기모가 없고 쭈리인 상품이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 치고 정말 핏이 예쁜 것 같아요.
저는 블랙 프라이데이 기념으로 오만 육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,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가 끝났어도 육만, 육만 원 후반 정도의 판매를 아직 하고 있으니 괜찮다고 생각이 되시면은 한 번쯤은 구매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앞으로 더 많은 옷들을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.